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천 개의 유전자 데이터를 분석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단 한 개의 샘플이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터키 국적으로 분류된 그것은 놀랍게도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인의 유전자 구조와 거의 완벽히 겹쳐졌습니다. 단순한 우연이라기엔 설명할 수 없는 유사성이었죠. 처음엔 데이터 오류라고 생각했지만 분석을 반복할수록 저는 이상한 확신에 사로잡혔습니다. 무언가가 이 사람과 한국을 깊이 연결하고 있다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유전자의 뿌리를 찾아 나서기로 했습니다. 그 여정의 끝에서 제가 마주한 진실은 상상조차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잠깐만요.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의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터키 이스탄불 대학교에서 유전학을 가르치고 있는 메흐메트 사르군입니다. 평생을 DNA와 염기서열, 유전적 표식 사이에서 살아온 사람이지요. 제 일상은 수많은 염기쌍을 읽고 돌연변이 가능성을 예측하며 통계적 상관관계를 증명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정이 개입될 틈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 이야기는 제가 처음으로 사람 때문에 멈춰 선 순간에 관한 것입니다. 그날도 저는 평소처럼 대학원생들의 기말 리포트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자신이 선택한 주제를 바탕으로 특정 민족 간의 유전적 유사성과 차이점에 대해 분석해 제출했습니다. 평소보다 흥미로운 주제가 많았지만 대부분은 통계적 수치를 정리하거나 기존 논문을 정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 한 학생의 리포트를 읽던 중 눈에 확 들어오는 한 줄이 있었습니다. 터키인과 한국인의 유전자는 최대 98%까지 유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 순간 제 눈이 리포트 위에서 멈췄습니다. 고개를 살짝 갸웃했죠. 제가 아는 한 터키와 한국은 지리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그리 가까운 민족은 아닙니다. 물론 형제의 나라라는 말은 들어봤지만 그건 주로 한국전쟁 당시 파병으로 인한 외교적 표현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유전자가 98% 유사하다니요? 처음엔 단순히 인터넷에 떠도는 민족주의적 과장이겠거니 생각했습니다. 이런 숫자는 출처 불분명한 블로그나 SNS에서 자주 회자되곤 하죠. 학생이 사실 확인을 제대로 하지 않고 인용했겠지 싶어 그냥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묘하게 그 한 문장이 마음에서 계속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과학자입니다. 수치에 민감하고 검증되지 않은 정보엔 쉽게 휘둘리지 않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문장 하나가 마음속 어딘가를 두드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아마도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제가 가진 이미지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그리 잘 알지 못했습니다. K-드라마나 K-팝은 주변에서 들어봤고 가끔 뉴스로 접하는 정도였죠. 그런데 학생의 리포트 한 줄이 그 모든 무관심을 흔들어 놓은 겁니다. 정말로 한국과 터키가 유전적으로 유사하다면 그건 단순한 외교적 우호 이상의 의미를 지닐 수 있지 않을까요? 그날 밤 저는 책상에 앉아 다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논문 검색 사이트에 Turkish Korean DNA similarity라고 입력하고 전 세계 학술지를 뒤지기 시작했죠. 몇몇 논문에서는 알타이계 민족설과 관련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한국인과 터키인의 조상이 중앙아시아에서 갈라져 나온 공통의 뿌리를 가졌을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죠. 학계에서는 이 이론이 완전히 인정된 것은 아니지만 언어학적으로나 인류학적으로나 충분히 검토해볼 가치가 있는 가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유전체 표지자 일부에서 양국 인구 간 유의미한 유사성이 반복적으로 나타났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98%라는 수치는 다소 과장일 수 있지만 이 정도면 무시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저는 점점 더 이 주제에 빠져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전자 수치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마치 과학과 감정, 데이터와 역사 사이에 무언가가 조용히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 아주 작지만 분명한 물음이 자리 잡았습니다. 혹시 우리가 잊고 있었던 정말 중요한 연결고리가 있는 건 아닐까? 저는 다시 논문을 펴고 과거 유전 데이터베이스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 그 의문의 결정적인 실마리를 던져준 단 하나의 샘플과 마주하게 됩니다. 숫자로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연구실에 혼자 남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결과가 아니라 저 스스로 납득하고 싶은 마음이 컸기 때문이죠. 유전학자로서의 경력, 그리고 숫자를 믿어온 지난 20년의 시간을 통째로 흔들 만큼 그 유사성이라는 단어는 저에게 이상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유전적 유사성을 입증하려고 했습니다. 한국과 터키 양국의 유전형을 비교한 논문 4편을 정리하고 핵심 SNP 표지자 32개를 중심으로 양쪽의 빈도 차이를 정리해봤죠. 놀랍게도 15개 항목에서 한국과 터키가 매우 유사한 분포를 보였습니다. 특히 혈액형 빈도, 특정 알레르기 유전자, 그리고 mitochondrial DNA 일부 구간에서 기존 유럽 국가나 아랍권보다도 한국과의 수치가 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숫자는 분명 말해주고 있었는데 저 자신은 이해하고 있다는 확신이 들지 않았던 겁니다. 무언가 빠져 있었습니다. 데이터에는 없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의미 같은 것. 그러던 중 저는 국제 유전자 데이터베이스에 새롭게 등록된 샘플 중 터키 국적으로 표시된 하나의 데이터를 분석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그냥 검토차 조회했을 뿐인데 그 샘플은 이상하게도 눈에 익숙한 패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인의 전형적 유전적 특성과 거의 일치하는 형태였습니다. 그건 단순한 혼혈이 아니었습니다. 유전자 마커를 정밀 분석해본 결과 이 사람은 터키계도 한국계도 아니고 양국의 유전적 뿌리를 거의 동등한 비율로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설마 정말 이 사람이 두 나라로부터 온 생명을 이어받은 사람일까요? 당시엔 단순히 재미있는 혼혈 사례로 넘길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무언가가 마음을 세게 끌어당기고 있었어요. 그 사람은 누구이며 왜 이 데이터를 남겼고 어떻게 한국과 터키 두 나라 사이에서 태어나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저는 샘플 등록기관을 통해 기증자의 동의를 받아 정보 요청을 진행했습니다. 며칠 뒤 데이터 제공자의 기본 정보가 제게 전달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세르칸, 현재 나이 38세. 주소는 이스탄불 시내 한복판. 직업은 식료품 가게 운영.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인생이지만 그가 가진 유전 정보는 저에게 있어 하나의 역사적 문장 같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남자를 꼭 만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묻고 싶었습니다. 당신은 혹시 한국과 연결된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까? 1950년 그 전쟁 속에 남겨진 생명이 있었습니다. 세르칸. 저는 그의 이름이 담긴 문서를 받은 순간 가슴이 조용히 요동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스탄불 시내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그저 평범한 시민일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몸 안에 흐르는 유전자는 한국과 터키라는 두 나라의 연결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수십 년을 유전자를 분석해왔지만 한 사람을 이렇게까지 알고 싶어진 건 처음이었습니다. 마치 오래전 놓쳐버린 이야기를 지금이라도 꼭 회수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었죠. 그가 누구인지, 왜 그런 유전적 구조를 가지게 되었는지. 답은 과거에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1950년 6월 한국전쟁 발발. 그해 겨울 터키는 유엔군으로 가장 먼저 파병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총 1만 5천 명 이상의 터키 병사들이 멀고도 낯선 땅 한국으로 향했죠. 그들은 형제의 나라라는 이름조차 생기기 전 오직 전쟁과 인류애라는 이유 하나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안에서 어쩌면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작고 조용한 이야기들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쟁은 파괴이지만 때로는 예외적인 연결도 만들어냅니다. 슬픔 속에서 피어난 만남, 그리고 말할 수 없었던 작별. 누군가는 누군가를 사랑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한 생명을 남겼을지도 모릅니다. 세르칸은 그런 이야기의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지금 38세. 그가 태어난 시기와 그의 부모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었습니다. 단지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세르칸이 초등학교를 졸업하던 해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남겨진 한마디가 있었다고 합니다. 내 아버지는 아주 먼 나라에서 온 분이셨단다. 그 말을 들은 세르칸은 늘 자신이 뭔가 다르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특별한 감정이 있었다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한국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가슴이 묘하게 따뜻해졌다고 했습니다. 그 감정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가 겪은 것도 아니고 기억도 없는 것들인데 왜 그 단어 하나에 마음이 움직였던 걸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이라는 건 언제나 수치로 환산되지 않는 법이죠. 세르칸과 마주한 자리에서 저는 물었습니다. 당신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어떤 느낌을 갖고 계셨습니까? 그는 잠시 고개를 숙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어릴 때부터 그 나라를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했어요. 말도 안 되고 논리도 없죠. 그런데 이상하게 끌렸어요. 가본 적도 아는 사람도 없는데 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의 유전자는 한국과 터키를 모두 품고 있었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기억하지 못하는 정서적 유대였습니다. 그가 기억하지 못하는 그 누군가가 어쩌면 전쟁 중에 어느 한국 여성이었을 수도 있고 한순간의 인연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생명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그 생명이 지금 누군가에게 따뜻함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DNA가 전해준 건 단지 염기쌍의 배열이 아니라 한 세대를 뛰어넘어 이어지는 감정의 흔적이었습니다. 세르칸과의 만남은 생각보다 조용하게 시작됐습니다.
그는 수줍음이 많은 사람이었고 저와의 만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잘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에게 어떤 과학적 진실을 증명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단지 사람으로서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가 운영하는 식료품 가게는 이스탄불의 오래된 주택가 골목 안쪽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좁은 가게에는 정갈하게 정리된 과일 박스와 낡은 계산대, 그리고 벽 한편엔 오래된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죠. 사진 속엔 세르칸의 어머니와 어린 시절에 그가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인사와 일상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말, 어릴 적의 기억, 학교 생활, 그리고 지금의 삶까지. 세르칸은 조용히 하지만 진심을 담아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외모가 조금 다르다고 말하곤 해요. 눈매가 조금 더 동양인 같다고요. 사실 거울을 볼 때마다 저도 가끔 그렇게 느껴요. 그는 한국어를 한마디도 할 줄 몰랐고 한국에 가본 적도 없었습니다. 그저 TV나 유튜브로 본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상하리만치 익숙하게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길거리 풍경, 사람들의 인사 방식, 따뜻한 밥상이 놓인 식탁. 그 모든 것이 어딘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다고요. 어느 날 우연히 한국 드라마 한 편을 봤어요. 드라마 속 할머니가 손주에게 김을 싸서 밥을 쥐어주는데 그 장면을 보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유는 몰랐어요. 그냥 마음이 찌르르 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남자에게 한국이라는 존재는 단지 데이터에서 비롯된 연결이 아니라 기억하지 못하는 감정의 뿌리였다는 것을요. 저는 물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터키인이 아니라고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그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곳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냥 가끔은 내가 다른 곳에서 왔다는 느낌이 들어요. 정확히는 다른 곳에서도 나를 반겨줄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 느낌. 그 말에 저는 순간적으로 울컥했습니다. 유전자는 혈연을 말해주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보다 훨씬 먼 것을 느끼게 해주는 법이니까요. 그가 경험한 정서적 끌림, 낯설 속의 편안함, 그건 어쩌면 우리 모두가 본능적으로 찾아가는 뿌리의 기억일지도 모릅니다. 그날 세르칸과 저는 2시간가량을 조용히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는 말끝마다 이런 말 이상하죠? 라며 웃었지만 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과학은 기억하지 못한 걸 찾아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이미 당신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 말해주고 있어요. 그는 잠시 정적 속에 머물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박사님, 제가 한국에 가본다면 반겨줄 사람이 있을까요? 그 물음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그 땅에 닿는 순간 그곳에 누군가는 말 대신 마음으로 그를 안아줄 거라는 것을, 저는 이제 유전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을 믿게 됐습니다. 세르칸과의 만남 이후 제 안에서는 무언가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DNA 염기서열, 마커, 분포도 제가 평생을 걸쳐 신뢰하고 있던 과학의 언어는 여전히 중요했지만 그 뒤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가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며칠 후 세르칸에게서 한 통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커다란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사님, 저 한국어 수업을 신청했어요. 그리고 혹시 내년쯤 진짜로 한국에 가볼까 해요. 제가 원래 어디에서 왔는지를 제 발로 확인하고 싶어요. 메일을 읽는 순간 저는 모니터 앞에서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한 걸음 내딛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벅찼습니다. 그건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고 누가 대신해줄 수도 없는 여정이니까요. 세르칸은 과거를 되짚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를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연구실 한쪽 벽에 작은 종이를 붙였습니다. 직접 쓴 문장이었습니다. 유전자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마음으로 기억합니다. 그건 제가 과학자로서 처음으로 인정한 비논리적인 명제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제 일생의 연구를 통해 도달한 가장 솔직한 결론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저는 수많은 유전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숫자들 안에서 보이지 않는 이야기를 함께 떠올리게 됩니다. 어쩌면 그 수많은 염기쌍 중 하나가 또 다른 세르칸의 흔적일 수도 있고 또 어딘가의 연결을 기다리는 조용한 외침일 수도 있으니까요. 가끔 학생들이 제게 물어봅니다. 정말 한국과 터키는 유전적으로 닮았나요? 저는 숫자를 열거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대답하죠. 닮았습니다. 숫자도 행동도 마음도요. 우리가 자주 잊는 건 유사성의 수치가 아니라 그 수치 뒤에 숨겨진 서로를 향한 따뜻한 감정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르칸을 품어줄 거라는 것을요. 말은 통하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마음이 오가는 그 순간이 그를 위한 첫 번째 귀향이 되어줄 거라는 것을, 그리고 언젠가 그가 그곳에서 자신과 똑같은 눈을 가진 누군가를 마주하게 된다면 그 순간이야말로 유전자가 다하지 못한 진실을 사람이 완성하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진실은 논문으로 발표할 수도 학술지에 실릴 수도 없습니다. 그건 단지 한 사람의 가슴 속에 남는 따뜻한 울림일 뿐이니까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유전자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믿지 않습니다.
대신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결국 사람을 통해 자신을 알아가게 되어 있다고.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 길을 밝혀주는 빛 같은 존재라고요. 제가 믿어온 건 언제나 수치와 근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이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세르칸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 저는 유전자가 말하지 못하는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전쟁이라는 아픔 속에서 태어난 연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의 뿌리, 그리고 기억조차 남지 않은 유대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요. 제가 선택한 건 단지 데이터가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도 그 따뜻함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